동방플랜텍은 도전과 창조의 개척 정신과 32년 역사에 축적된 노하우를 바탕으로 제철 설비, 최첨단 산업기계, 독자 개발한 진공펌프 등 최고의 기술력으로 최상의 제품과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동방플랜텍은 공정 및 품질 개선을 위한 연구와 다양한 혁신활동을 전개해 원가 절감은 물론 신기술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미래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한 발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로 생산된 제품은 포스코를 비롯한 국내 철강회사와 신일본 제철, SPCO, 미쓰비시 히타치, 지멘스 VAI, SMS 지막, 다니엘리 등 enginnering 회사와 세계 유수의 철강 회사에 수출되어 그 기술력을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동방플랜텍은 과감한 투자를 바탕으로 우수한 인재 발굴과 기술 혁신을 통한 제품 연구 개발로 고객으로부터 인정받는 회사로 거듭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ISO 9001 품질 경영 시스템과 ISO 14001 환경 경영 시스템을 바탕으로 제품의 기획에서 설계, 제작, 설치, 시운전에 이르기까지 종합플랜트 설비의 engineering에 기업 역량을 집중해 기술 한국의 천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설계 부문은 종합 enginnering 능력을 보유한 다량의 전문 기술 인력과 현장 경험이 풍부한 기술진으로 구성되어 설비 계획, 프로세스 설계, 시뮬레이션 등을 통한 total engineering solution을 제공하며 Pro E, Tekla 등 3D 프로그램을 이용한 최적 설계 수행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포스코의 설비 경험을 바탕으로 POL, PCM, CGL, CAL, EGL, RCL, shear line, slitting line 및 전문 설비인 skin pass mill, side trimmer, tension leveler 등 냉연, 열연 설비의 종합 enginnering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연주 설비, 열연 설비, 냉연 설비 등의 제철 설비 부문과 선박 엔진 부품 등 각종 산업 기계류, 진공펌프 등 동방플랜텍에서 생산하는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철은 현대산업의 기본 소재이고 발전의 척도입니다. 제철소 제강 공정의 핵심인 연주라인. 동방은 연주라인의 핵심 설비인 mold, oscillating unit, bending unit, supporting frame, bow segment, horizontal segment, tundish car, dummy bar car, roller table에 이르기까지 연주 설비 일체를 제작 공급하고 있습니다. 가이드 롤러는 해외 수출 실적 1위로 지식경제부 선정 세계 일류상품 생산기업으로 지정되었습니다. Hot coil, 후판을 생산하는 열연 설비 중 압연 공정의 핵심 설비인 hot roughing mill, 수직 수평 mill stand, roller changing device와 전후단 이송 설비인 roller table 등을 국내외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H-beam, 천넬 등의 형광류를 교정하는 roller straightener, hot saw, cooling bed 등의 압연 전후 핵심 설비와 관련된 제반 설비들을 제작 공급하고 철저한 AS를 통해 고객들에게 신뢰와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 냉연 공정은 설비의 정밀도 및 고도의 제작 기술력을 요하는 분야입니다. 동방은 냉연 설비에 특화된 enginnering 능력을 바탕으로 주요 설비인 payoff reel, shear, side trimmer, burma shear, scrap baller, welder, tension bread roll unit, tension leveler 등 모든 냉연 설비를 완벽하게 제작할 수 있는 고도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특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종합 engineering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산업기계 설비로는 화학섬유 공정의 연사 설비인 롤러 스탠드 및 대형 선박의 핵심 엔진 부품인 실린더 플레인, 크랭크 케이스를 가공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 외 도로 및 터널 굴착 설비인 쉴드 머신 등 다양한 산업기계류를 제작했습니다. 독자 기술로 개발한 드라이 진공 펌프는 환경까지 고려해 만든 제품으로 스크류 내부 냉각 방식에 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고유 모델 에밥 시리즈는 국내 중진공 드라이 펌프 시장 점유율 1위로 유럽, 남미, 아시아 등 해외 시장에서도 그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도전과 혁신으로 새로운 기술 개발을 통해 보다 나은 미래를 창조하고자 노력해온 동방은 이제 세계 속의 글로벌 브랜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동방은 고객 중심의 가치 창조를 위해 고객 감동을 추구하고 다음 세대를 위해 환경을 중시하고 인류를 위한 경영을 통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신기술에 대한 끊임없는 도전, 풍요로운 내일을 꿈꾸며 세계를 향해 동방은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